토끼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90cm짜리 양계장 사용하는 닭망 사다가 바닥에다 70cm 정도 깔고 위로 20cm 꺾어서 올리면 토끼가 도망을 못 갑니다. 거기다 촘촘히 철사 연결선을 끊어서 만들어주고, 이 겉에는 또 인삼 밭에서 쓰는 이중 차광막을 또 한 바퀴 돌릴 겁니다. 그러면 완벽하게 토끼장 시설이 되죠. 토끼 30여 마리가 아주 천국처럼 살 겁니다. 이제 시설을 계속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어젯밤에 들어와서 지금 만드는 중입니다.